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친구 중고차 프렌즈 이재훈 프렌즈입니다. 친절. 아, 지금 허리가 나이가 이제 사십 대니까 어우, 아침에 신발 꺼내다가 잠깐 삐끗한 게 지금 한 네 시간 동안 움직이질 못해요. 그래서 제가 좀 차량 사진을, 그 영상을 이제 찍는데 제가 좀 허리를 못 쓰기, 좀 이제 <laughs> 움직임에 불편함이 있을 거라는 사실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자, 저희가 또 K 세븐을 한 대 준비했는데 정말 대단한 녀석을 제가 어제 대구에서 끌고 올라왔습니다. 어떤 차량을 준비했는지 보시죠. 아, 역시 고급스럽습니다. 자, 이제 요즘에 많은 지역이 물에 잠겼기 때문에 침수차 걱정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자, 중고차 구매하실 때 뭐 유튜브에 침수차 고르는 법 이런 거 많이 쳐서 많이 보시고요. 저희 중고차 프렌즈는 침수나 전손차 같은 차는 아예 매입 자체를 안 하니까 걱정하지 말아주세요. 자, 저희가 이 차량에 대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올 뉴 K 세븐 이 점 사 GDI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연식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등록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진 미션 에이에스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주행거리 짧아요. 주행거리 이만 오천 킬로미터, 면에 한 육천 킬로미터밖에 안 타셨더라고요. 색상은 검정색, 변속기 오토 연료는 가솔린, 배기량은 이천삼백오십구 씨씨, 차종은 대형 세단으로 들어가고요. 자, 이 차량이 처음에 나온 신차가는 삼천구십만 원에 여기 around view가 팔십만 원, 스타일 옵션이 구십오만 원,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죠. 요게 백만 원, 컴포트 옵션 백만 원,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팩 유보 이 점 영 포함 백십오만 원, 와이드 파노라마 선루프, 엘이디 룸램프 포함 백십오만 원, 드라이빙 세이프티 백구십오만 원, 총 팔백만 원. 하나의 옵션도 빠지지 않은 모든 추가 옵션을 선택하신 완벽한 풀옵션입니다. 자, 그래서 총 출고한 금액 삼천팔백구십만 원, 삼천구백만 원으로 뽑으셨죠. 자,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게다가 용도 이력 자체 없습니다. 저희가 판매하는 금액 이천오백구십구만 원에 현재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저랑 같이 외관 둘러보시죠. 저희가 광택 아직 안 냈습니다. 자, 본네트 쪽 앞에 그릴 라인 깨끗하고요. 앞에 전방감지 센서 옵션도 있고요. 라이트는 에이치아이디입니다. 에이치아이디 앞쪽 휠 상태 좋고요. 타이어 tread는 앞쪽에, 아이고 허리야, 앞쪽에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위에 앞문, 뒷문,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쭉 한번 찍어주시면 깨끗하죠. 디테일 상태 좋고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멋있는 디자인과 함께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 있습니다. 자, 후방 감지 센서 옵션, 후방 카메라. 아이고 허리 아파. <laughs> 죄송합니다. 와, 진짜 나이가 깡패다, 나이가 깡패야. 아이고 허리야. 열어주시면 이렇게 여러가지 키트들이 있고요.
오른쪽 라인, 조수석 라인 한번 쭉 찍어주세요. 깨끗한 모습 다시 한번 눈으로 확인하시고요. 휠 상태, 뒤쪽 휠 보시고 앞쪽 휠까지 보시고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아이고 허리 아파. 이거 앉는, 앉는 것도 너무 힘들어. 자, 시동 한번이 잘 걸렸죠? 엔진 소리 조용합니다. 가솔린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하고 잘 나가는 녀석이죠. 보시면은 정품 스티커 그대로 붙어있기 때문에 단순교환 없다라는 모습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요. 좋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셔서 저랑 같이 내부 옵션 설명 드리시죠. 갑시다. 자, 저희 옵션 설명 드리겠습니다. 음악 소리 좀 줄이고, 자, 위쪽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앞쪽에는 이씨엠 룸미러인데 유보죠. 유보 시스템, 하이패스. 앞쪽에 대시보드 커버도 놓고 사용을 하셨기 때문에 깨끗합니다. 완벽하고요. 자, 에이브리 모니터 정품, 그리고 내비게이션 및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딱 이렇게 나옵니다. 뒤에다 놓으면 또 앞도 딱 이렇게 앞에 나오죠. 그렇죠. 자, 그리고 요 아날로그 시계 고급 라인에 들어가죠. auto dual 에어컨, 크렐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기 때문에 블루투스 및 씨디 플레이어도 됩니다. 디브이디, 라디오 계열과 내비게이션의 버튼들과 함께 키는 스마트 키 어딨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스마트 키 두 개, 두 개. 요건 제 물통이고요. 컵홀더 두 개. 자, 보시면 이제 전방 카메라, 전방 감지 센서, 열선 핸들, 운전석, 조수석 둘 다 통풍, 열선, 통풍, 전자식 파킹. 뒤에 보시면 뒤에 찍어주세요. 커튼 블라인드 딱 들어가죠. 어, 와, 통풍 바로 시원해지네. 드라이빙 모드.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전동 스티어링 휠, 스타트 버튼 빠짐없이 깨끗하게 사용하셨고요. 제가 찍겠습니다. 핸들라인 보시면 계기판 먼저 한번 확인을 하시고요. 핸드라인 쭉 보시면 요 가죽들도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깨끗하게 사용을 하셨습니다. 깨끗해요. 자, 오른쪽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smart cruise control, 왼쪽엔 스티어링 휠 리모컨, auto rain sensor, auto light, focusing 맞추고 auto light. 자, 왼쪽에 보시면 이 드라이빙 어시스트죠. 아까 전에 드라이브 와즈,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경보, 메모리 시트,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완벽한 풀옵션입니다. 옵션을 하나도 빼놓지 않으시고 모든 추가 옵션을 넣어 놓으셨죠. 자, 시트 상태 저랑 같이 한번 보시죠. 아, 허리 아프다. 자, 시트 가죽 시트고요. 블랙 색상을 선택을 하셨고요. 시트 깨끗하죠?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고요.
후석 시트 깨끗하고 절 찍어주시면 후석에도 커튼 블라인드와 함께 열선이 또 일 단, 이 단 들어있습니다. 찍어주시고, 자, 앞에 보시면 이렇게 컴포트 옵션이 들어가면서 요런 여기와 함께 또 여기 컨트롤러까지, 컵홀더, 그 앞에 공조기 라인까지 완벽합니다. 아이고, 닫혀. 자, 그러면 짤막한 영상 보시고 마무리 멘트 하러 갑시다. 뿅. 자, 저희 K seven 모두 둘러보셨습니다. 지금 시동을 걸어놨어요. 보시면 얼마나 조용한지 한번 느껴보시라고 시동을 걸어놨는데 정말 조용한 대형 세단이 아닐까 싶습니다. 게다가 완벽하죠. 옵션 하나 빠진 거 없죠. 완전 무사고, 용도이력 자체 없으니까. 자, 저희가 현재 이천오백구십구만 원에 팔고 있고요. 정말 저렴한 가격이 아닐까 싶네요. 연에 육천 킬로미터 타놓고 벌써 와, 얼마입니까? 삼천구백에서 천삼백만 원이 차감이 되었죠. 자, 엔진 미션 에이에스 남아있으니까 걱정 없이 타, 타시고요. 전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다들 건강 조심하세요. 하, 허리 너무 아파. 자, 안녕.